최고급 세단에서만 느낄 수 있는 품격과 안락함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이라면 오늘 소개할 차량을 주목해야 합니다. 바로 현대 그랜저 리무진입니다. 단순히 차체를 늘린 모델이 아니라 한국 대표 플래그십 세단으로서 고급스러움, 공간, 첨단 기술, 그리고 파워풀한 성능까지 모두 갖춘 특별한 모델입니다. 이제부터 그 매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보면 현대 그랜저 리무진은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의 parametric dual 패턴 그릴은 한눈에 고급차임을 보여주며 슬림하게 연결된 full LED 헤드램프는 세련미와 미래적인 감각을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기존 그랜저보다 더 길어진 차체 덕분에 우아하고 당당한 비율을 자랑하고 19인치 전용 휠과 크롬 가니쉬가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존재감 있는 디자인으로 일체형 LED rear lamp와 리무진 전용 엠블럼이 차별화를 보여줍니다. 일반 모델과 달리 차체가 길어졌기 때문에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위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 현대 그랜저 리무진은 크기만 늘린 것이 아니라 파워와 안정감까지 철저히 고려했습니다. 3.5 가솔린 엔진은 최고 출력 약 290마력, 최대 토크 35.0kgm를 발휘하며 한 단계 높은 3.8 가솔린 엔진은 315마력에 달하는 강력한 힘을 제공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리며 부드럽고 매끄러운 주행을 가능하게 하고 고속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차체가 긴 만큼 코너링에서 불안하지 않도록 서스펜션 세팅이 최적화되어 있고 노면 충격 흡수도 뛰어나 탑승자 모두가 부드러운 승차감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뒷좌석 승객의 안락함을 고려한 세팅이 돋보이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정숙성 역시 강화되어 외부 소음이 거의 차단된 프리미엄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리무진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진정한 럭셔리를 제공합니다. 기본적으로 2열 공간이 크게 확장되어 넓은 legroom과 헤드룸을 자랑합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는 착좌감이 뛰어나며 뒷좌석에는 전동식 reclining 기능이 적용되어 항공기 비즈니스석에 앉은 듯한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VIP 시트에는 마사지, 통풍, 열선, 전동 조절 기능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전용 센터 armrest에는 터치 컨트롤러가 장착되어 공조, 오디오, 시트 조절을 쉽게 할 수 있으며 듀얼 모니터 옵션을 통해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환경까지 갖출 수 있습니다.
Ambient mood lighting과 최고급 wood trim, 메탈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를 연상케 합니다. 전 좌석에 제공되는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콘서트홀 수준의 음질을 제공해 오디오 마니아들에게도 만족감을 줍니다. 운전석과 1열 역시 최신 첨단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대형 디스플레이와 full 디지털 클러스터가 제공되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현대 스마트 센스 안전사양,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탑재되어 운전의 편리함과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공기청정 시스템과 향기 디퓨저까지 마련되어 있어 차량 내부가 항상 쾌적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가격 부분도 중요한데 현대 그랜저 리무진은 기본형 그랜저보다 훨씬 높은 가격대에 책정되어 있습니다. 국내 기준으로 약 6천만 원대 후반에서 시작하여 옵션에 따라 7천만 원대 초반까지 형성됩니다. 이 가격은 수입 프리미엄 브랜드 엔트리 세단과 직접적으로 경쟁하는 수준이지만 그랜저 리무진은 훨씬 넓은 공간과 최신 편의사양, 그리고 한국 시장에서 압도적인 AS 네트워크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강점이 있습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수입차보다 훨씬 합리적이며 resale value 역시 국내 시장에서 안정적인 편입니다. 따라서 합리적인 가격에 최상의 럭셔리를 누리고 싶은 고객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종합적으로 현대 그랜저 리무진은 단순히 큰 그랜저가 아니라 진정한 플래그십 세단으로서의 가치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성능, 압도적으로 넓은 실내 공간, 첨단 기술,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대형 세단과 리무진 특유의 품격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는 이보다 더 완벽한 선택은 없을 것입니다. 현대가 수입 프리미엄 브랜드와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차량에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현대 그랜저 리무진은 당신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한국형 럭셔리 세단입니다.